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1절 말씀에 그 후에 유대인의 명절이 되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니라. 여기서 그 후라고 하는 지점은 이 바로 직전에 갈릴리 가나에 예수님께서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치신 사건이 있는데 바로 그 직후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라는 지역에 이제 계시다가 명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신 것입니다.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상으로는 약 200km가 되었습니다. 결코 가까운 거리가 아니죠. 서울에서 전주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본문에서는 유대인의 명절이 어떤 절기인지 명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금 예루살렘에는 명절을 지키러 온 사람들로 가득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많은 사람이 모이는 때를 맞추셔서 그것도 그렇게 먼 거리를 걸어서 예루살렘에 오신 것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방문하신 장소와 그곳에서 행하신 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방문하신 장소가 좀 의아합니다. 바로 베데스다라고 불리던 연못입니다. 이 연못은 많은 병자들이 모여있는 곳이었습니다. 본문 2절과 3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오셔서 다른 곳으로 가시지 않고 병자들이 많은 장소로 곧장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명절이라는 시제 말고도 또 다른 시제 하나가 더 등장합니다. 9절 하반절에 이 날은 안식일이니. 유대인에게 있어서 사바트라고 하는 이 안식일은 금요일 해가 질 때부터 토요일 해가 질 때까지 일을 멈추고 휴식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식일을 범하는 것은 율법으로 매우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무려 갈릴리에서 명절을 맞아 사람이 가득한 예루살렘에, 그것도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병자들이 많은 베데스다 연못가를 방문하셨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일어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베데스다 연못은 굉장히 큰 규모의 연못입니다. 이 연못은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 깊이가 20m, 그리고 가로가 60m, 세로가 120m나 되는 큰 연못이었습니다.
현대의 축구장 국제 규격이 가로가 68m, 세로가 105m입니다. 그러니까 축구장, 지금 우리가 실제로 경기에서 보는 축구장만큼 커다란 사이즈라고 보시면 머릿속에 그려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큰 연못 주변으로 행각이 5개가 있다고 했습니다. 행각이 뭐냐면, 행각은 옆은 뚫려 있는데, 벽은 없이 옆에는 뚫려 있는데 지붕만 있는 주랑을 의미합니다. 일종의 그늘막 같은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베데스다 연못은 축구장 규모의 연못에 주변에 5개의 행각이 둘러져 있고 그 안과 밖으로 병자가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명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오면서 그 중에 아픈 사람들도 분명히 이 베데스다 연못가를 방문했을 것입니다. 또 이 연못은 양문 옆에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양문은 제물인 양이 지나가는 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양문 옆에는 또한 제물이 필요해서 양을 살 수 있는 양시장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 커다란 연못을 중심으로 수많은 병자가 빼곡하게 눕거나 앉아서 연못에 물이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기다리고만 있습니다. 바로 근처에는 양시장에서 들려오는 양의 울음소리, 그리고 병자들의 신음소리와 서로 더 좋은 자리, 더 연못과 가까운 자리로 그것을 차지하고자 때로는 몸싸움도 벌어지고 그리고 고함소리도 들립니다. 그날의 베데스다 연못가는 정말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혼란 그 자체였을 것입니다. 그 혼란의 현장에 지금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은 한 사람 앞에 가셔서 서셨습니다. 바로 38년 된 병자입니다. 그리고 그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 6절, 5절과 6절 말씀에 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일반적인 대화하고는 좀 결이 다르죠. 보통은 어디가 아프냐, 얼마나 오래됐냐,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잠시라도 대화를 나눈 다음에 물어볼 법도 한데, 일면식도 없는 자에게 인사도 없이 갑자기 앞에 서셔서 내가 낫고자 하느냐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튀셨던 것일까요? 네, 예수님이 튀셔서 그러셨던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물으신 이유는 바로 그 사람의 가장 깊은 필요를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금 낫고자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신기한 일이 있어서 구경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그가 투병한 지 38년이나 됐다고 나와 있습니다. 38년 내내 베데스다 연못가에 있었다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오랜 세월 그곳에 있었다는 것은 그의 대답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본문 7절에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지금 그의 대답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십니까? 허무함, 포기, 낙담, 한숨, 절망. 그의 대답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그는 지금 혼자입니다. 도와줄 사람이 없습니다. 거동이 불편할 정도의 병을 38년간 투병했는데 심지어 혼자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지금 무슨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완전히 낙담한 사람에게 무슨 말을 건넬 수가 있을까요? 자신의 삶을 비관하는 사람과 여러분 혹시 대화를 나눠본 적이 있으십니까? 대화가 잘 되지 않죠. 만약 내가 깊은 슬픔과 좌절에 빠져 있는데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말을 건네면 대답을 하더라도 매우 회의적으로 대답이 되지 않던가요? 그렇게 낙담하고 회의적인 그에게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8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또 중간이 없습니다. 아, 그래, 힘들었겠구나, 어려웠겠구나, 외로웠겠다. 그런 말씀 하지 않으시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예수님의 인성이 아니고 예수님의 신성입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을 매우 강력하게 증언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2절 말씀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요한복음 1장 14절은 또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태초부터 계셨으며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말씀이신 분이 지금 육신을 입고 오셔서 38년 된 병자 앞에 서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지금 예수님의 한마디 한마디는 천근과 같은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 한 문장 안에 온 우주를 가득 채우고도 남을 권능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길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말씀을 아끼셨습니다. 꼭 필요한 말씀만 하셨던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하는 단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리입니다. 예수님이 더 짧게 일어나라, 걸어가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도 됐을 텐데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씀하셨습니다. 분명한 의도를 가지고 말씀하신 것이죠. 이 자리는 헬라어로 크라바토스라고 하는데 당시 휴대용 침대나 넓은 방석을 의미했습니다. 라틴어 그라바토스, 곧 캠핑용 침대에서 가지고 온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어딘가를 이동할 때 휴대해서 펼쳤다가 또 다시 길을 갈 때는 접는 자리, 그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낙타를 타고 가다가 사막에 그 장렬하는 태양에 너무 더워서 낙타를 그늘 삼아 잠깐 쉬어가죠. 그러면 모래가 뜨거우니까 그 모래 위에 깔아서 그 위에 잠시 쉬었다가 이동할 때 다시 접어서 가는 카페트, 바로 그것이 그라바토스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병자는 이 그라바토스 위에서 기약 없이 앉아 있는 거예요. 얼마나 오래 앉아 있었던지 더 이상 떠날 수 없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병에서 나을 소망을 가지고 잠시 앉았는데 이제는 절망하며 주저앉아 버린 것입니다. 그에게 그 자리는 주저앉은 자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혹시 그 그라바토스 위에 앉아 계신 분 계십니까? 잠깐 머물렀다가 일어나야 될 자리에 여러분에게 실패감과 무력감과 좌절감을 주는 일은 혹시 무엇입니까? 잠깐 앉으려고 했는데 오래 눌러 앉게 되는 그것은 무엇입니까? 오래도록 매진했는데 점점 나아지지는 않고 악화되는 상황을 절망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 분 혹시 계십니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해서 어렵게 어렵게 찾아갔는데 돕는 이 하나 없고 세상에 덩그러니 혼자 남겨진 것 같은 분 계십니까? 때로 우리의 삶이 저는 베데스다 연못과 같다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빼곡히 들어앉는 앉은 병자들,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들, 저마다 상처와 아픔 가지고 와서 조금이라도 더 가깝고 좋은 자리에 한 자리 찾으려고 몸을 부대끼고 그렇게 부대끼는 암담하고 답답한 현장.
사는 것이 때로는 무겁잖아요. 무겁고 그래서 도망치고 싶은데 그런데 갈 곳은 없는 먹먹한 상황들, 내 안에 상처와 아픔을 알아주는 이가 없어서 도와주고 밀어줄 사람이 없어서 외로움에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이 베데스다 연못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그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그 많은 인파에서 정확히 나를 찾아오십니다. 그러니까 내 앞에 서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설득이 아닙니다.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나 예수 그리스도인데 내 얘기 한 번만 들어볼래? 이렇게 설득하시는 게 아니에요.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이 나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뭐라고요? 일어나라. 일어나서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들은 38년 된 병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본문 9절 말씀에 이렇게 증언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 아멘. 그가 고침을 받았습니다. 주의 말씀이 그를 오래된 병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절망으로 가득했던 그의 삶이 이제 소망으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은혜를 사모하십니까? 그런데 내 삶에는 안 일어날 일 같나요? 이 문제만큼은 예수님도 해결해 주시지 않을 것 같고 해결하실 수 없을 것 같은 일이 있을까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38년 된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아까 안식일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왜 하필 이 사람을 명절에 보는 눈이 많을 때 그것도 안식일에 고치셨을까요? 예수님도 뻔히 아셨죠. 분명히 바리새인들이 걸고 넘어질 것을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그 시간을 맞춰서 이 병자를 고치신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의 의지입니다. 사람들이 다 안 된다고 하는 그 순간에 주님은 일하시는 분이에요. 심지어 나도 주저앉아서 포기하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하는 잘못된 율법에 매여 있을 때 그 율법을 깨뜨리시고 사랑으로 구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까지 하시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자 하셨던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더 이상 낙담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자녀 삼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찾아오십니다. 이제 그라바토스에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십니다. 거기 너무 오래 앉아있을 곳이 아니다. 내가 왔으니 이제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낙담하는 자리에서, 절망의 자리에서, 주저앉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녀의 권세를 누리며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일을 당신의 신성과 당신의 열심으로 이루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전능하신 주께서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반응하여서 함께 같이 기도하실 분 계십니까? 오래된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자리를 들고 주님을 따라가기 원하시는 분 계십니까? 오래된 가정의 문제, 질병의 문제, 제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루지 못했지만 사실 오래된 문제를 가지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서, 그리고 어떠한 기대도 없이 다른 사람이 밀어주지 못해서 낫지 못한다고 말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그런 오래된 가정의 문제, 질병의 문제, 관계의 문제, 마음의 상처와 아픔의 문제에 주님이 찾아오시도록 오늘 밤에 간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럼 이제 말씀 붙들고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수많은 사람 중에 정확히 나를 찾아서 걸어오시는 분이십니다. 나에게 오셔서 권능의 말씀으로 일어나서 오래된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주의 말씀대로 제가 오늘 일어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님이 내 삶에 참된 소망이 되십니다. 권능의 말씀으로 나를 고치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뜨겁게 한번 주의 이름 한번 같이 부르며 우리 말씀 붙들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